예, 안녕하세요. 좋은자차 좋은 딜러 양과장입니다. 기존에 영상 찍고 다시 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엔카 진단하고 있고요. 이 차량 설명드리면서 간략하게 구입하시면서 참고하실 수 있도록 도움드리겠습니다. 이 차량은 18년형 K5 2세대 XX 노블레스 등급의 가스 차량이시고요. 명의 변경은 없습니다. 그냥 바로 1인 신조에서 상사로 옮긴 장기 렌트 이력만 있는 차량이시고요. 이 차량 기본 색상은 원래 그래비티 블루 색상이시고요. 지금은 이제 wrapping, 아이보리 wrapping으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wrapping, 전체 wrapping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기본적으로 노블레스 등급에 일단 wrapping만 되어 있고요. 기존에는 배기도 되어 있었는데 배기는 제가 탈착해갖고 순정으로 원복을 했고요. 타이어 순정의 4짝 다 이렇게 보시면 약간의 기스는 있고요. 타이어는 신품이 꽂아져 있습니다. 앞뒤 다. 브레이크 로터 캘리퍼 상태 상당히 괜찮고 틴팅 상태 좋습니다. 기본적으로 sun visor나 뭐 C pillar garnish, 그리고 뒤에 <clears throat> 리어 스포일러, glass wing 다 장착이 되어 있는 모델이시고요. 이렇게 옆모습 한번 싹 보여드리고요. 반대쪽으로 가서 또 정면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제 보조석 쪽입니다. 보조석 쪽도 보시면은 휠기스 이렇게 조금씩은 있는 점 참고 바랄게요. 타이어는 마찬가지로 상당히 트레이드 좋습니다. 그대로 타셔도 됩니다. 뭐 썬팅, 뭐 흠집이나 뭐 기스 없이 잘 운용이 되어 있고요. 리어에서 프론트 방향 한번 쑥 보여드리고요. 기존에 가변 배기가 장착이 되어 있었는데 가니쉬도 그렇고 상태가 별로 안 좋았고, 일단 혹시라도 몰라서 제가 그냥 순정으로 원복을 시켰고요. 그래서 지금 이제 순정 가니쉬에 순정 배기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기본적으로 보시면은 트렁크부터 좀 보여드릴게요. 가스통 덮개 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트렁크 공간도 깨끗하게 잘 운영이 되어 있습니다. 실내 좀 보여드리면 2열 같은 경우에 이렇게 도어 트림 깨끗하게 잘 운영되어 있고, 전차주분께서 일단 결혼도 안 하셨기 때문에 혼자 타셨기 때문에 실내도 이렇게 깨끗하게 잘 운영이 되어 있습니다. 요거 갖고 있는 거 요거 하얀 막대기 같은 거는 wrapping지예요. 여유분 wrapping지. Wrapping 차량이다 보니까 혹시라도 몰라서 제가 같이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2열 같은 경우에는 공기청정기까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1열 또 보여드릴게요. 그래비티 블루 일단 순정 색깔도 나쁘지 않은 색깔이고 이렇게 많이 타시는 색깔이세요. 기본 오토 원도우부터 시작해서 오토 라이트 다 들어가 있고요. 블루투스 핸들 까짐 아예 없습니다. 이 차는 뭐 D컷 핸들 들어가 있고요. 오토 에어컨, 스타트 버튼, 순정 내비, 하이패스 ECN 미러, 블랙박스, 그리고 앞자리 열선 다 들어가 있고요.
핸들 열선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아쉽게도 키는 하나입니다. 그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키로수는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53,000대, 53,000대 차량이시고요. 18년형에 53,000대, 그리고 무사고 차량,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실내도 상당히 깨끗하게 운영 잘 되어 있습니다. 담배는 태우셨는데 아무래도 연식이 좋다 보니까 실내 상태는 상당히 좋더라고요. 예, 이렇게 해서 간략하게 영상 마무리 지을게요. 이 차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자동차 좋은 딜러 이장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